저걸 언제 다 복구할 수 있을지 감이 잘 잡히지 않을 정도로 많이 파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화면은 재난신청 때도 사용할 수 있게끔 근접 촬영도 겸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저 안쪽에 지금 우리의 발길이나 손길이 닿기 매우 어려운 곳에도 피해를 입으신 곳이 있더라고요. 다행히도 정면을 뚫리지는 않아서 천만 다행이긴 하지만 그래도 피해가 있었고요. 정말 보면 볼수록 내부마을, 이 내부회관 근처에, 산청 부리마을 내부회관 근처에 피해가 막심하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이걸 어떻게 하면 다 복구할 수 있을지 솔직히 감도 잘 안 잡히는데, 이 간단한 것들이 이 문제가 사실은 간단한 문제에서 시작했다는 게 또 천인공노할 겁니다. 배수관 증설만 됐어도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다라는 그 간단한 그 키워드가 사람을 더 안타깝게 만들죠. 위쪽에서 바라본 내부 마을 전경입니다. 보면 흑색깔로 되어 있는 집과 회색깔로 되어 있는 집들이 딱 나뉘죠. 흑색깔로 되어 있는 집은 주인이 없거나 아직 작업이 들어가지 않은 곳, 흰색깔로 된 곳, 세면으로 되어 있는 곳은 이미 작업을 마친 곳, 이렇게 되겠습니다. 포크레인으로 파내고 사람이 삽 들고 가서 디테일을 잡고 마지막으로는 소방차나 이런 걸로 물청소를 해서 마무리를 지었던 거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문제가 많죠. 저 멀리 저수지가 보이실 거고요. 저 저수지가 터지면 외부 마을까지 이제 물길이 다 내려가게 됩니다. 그래서 저 저수지가 절대 터지면 안 되고, 산청 내부회관에서 보는 전경입니다. 전경이 매우 아름답죠. 이 아름다운 전경을 가지고 있는 이 산청 내부 마을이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. 배수관 증설 때문에 내부회관 근처 내부 마을이 이렇게 망가졌지만 저 저수지도 준설이라는 작업을 하지 않으면, 준설이라는 공사를 하지 않으면 외부 마을까지 문제가 커질 수 있다는 것을 저 외부 마을 사람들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내부 마을회관 앞으로 드론이 착지하고 있는 영상이고요. 여기까지 보시겠습니다. 해당 영상은 내부 마을에서 재난 신청을 할 때도 사용될 것으로 보이고요. 이장님과 이장님 앞에 다른